지금 유튜브 업무 중이고요. 유튜브 업무하는 모습을 대충 보여드릴게요. 집중하는 표정에 집중해서 보세요. 지금. 업무하는 그거는 약간 비밀이라 가지고 화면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화면 보여주면 다른 애들이 베끼니까, 전 대기업이니까 그렇게는 못하겠고, 워낙에 간신들이 많아. 베끼고 싶어해 나를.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대충 설명할게. 이게 유튜브 화면에 뭐 최종 끝날 때쯤에 영상을 또 띄울 수 있거든. 추천 영상을. 그거 설정하고 있어. 그거를 설정을 해야 조회수가 늘어나고 수익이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이득이지. 내 영상 시청하는 사람들한테. 왜냐? 나의 다른 영상을 또 볼 수 있다는 거지. 거기에다 추천까지 해주니까 알고리즘이. 나는 수익 늘어서 좋고 시청자들은 내 영상 더 볼 수 있어서 좋고 굳이 찾지 않아도 띡 뜨니까 마지막에. 영상 끝까지 봐. 좋은 말로 할 때. 아 진짜 근데 제 유튜브도 쉽지 않다. 진심 쉽지 않다. 근데 근데 프리토킹 프리토킹까지 했고 여기까지만 할게.